국립해양조사원에서 전해드리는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입니다. 차고 건조한 바람과 함께 당분간 비 소식도 없어 대기의 건조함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바다낚시는 야외에서 즐기는 만큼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에 더욱 유의해야 하는데요. 출조 시 움직임이 둔해지는 두꺼운 옷보다는 얇은 옷을 여러 벌 껴입는 것이 좋고요. 담요나 핫팩 등 몸을 따뜻하게 해주는 보온용품을 준비하시는 것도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럼 전반적인 바다낚시지수 보겠습니다. 수요일도 곳곳에 나쁨이 자리하고 있는데요. 이곳들로 강한 바람과 높은 물결이 예상됩니다. 포인트별로 자세히 짚어보겠습니다. 서해안은 연일 가거도와 하조도의 바다 상황이 좋지 않겠습니다. 두 곳 모두 바람이 초속 10m 안팎으로 불겠고요. 가거도는 파고도 1m 이상 높게 치겠습니다. 하조도는 수온이 13도 내외로 떨어질 것으로 보여 대상어의 입질이 줄어들겠고요. 그나마 보통이 뜬 세 곳에서 낚시 가능하겠습니다. 이어서 남해안입니다. 대체로 물결 낮게 일겠고 바람은 초속 8m 내외로 불겠는데요. 거문도는 열기와 물때가 맞지 않아 나쁨이 떴으니 대상어를 다른 어종으로 바꿔보시기 바랍니다. 동해안 역시 포항과 아야진항에서 나쁨이 나타났지만 바람과 파고가 거칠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조개 어종으로 대상어만 바꿔주신다면 낚싯대 들이오기 무난하겠습니다. 제주도는 서귀포에서 좋음을 보이고 있습니다. 파고, 수온, 바람 모두 출조하기 좋겠는데요. 씨알 굵은 뱅에돔으로 진한 손맛 느껴보시고요. 추자도는 거친 바람과 물결이 예상돼 출조 피하셔야겠습니다. 또한 수요일 오후부터는 제주도 남쪽 먼바다가 거칠어질 전망이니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내일의 바다낚시 지수였습니다.